안 그래도 지금 광고주분들이나 수강생분들께서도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고 계세요. 그런데 답변은 제가 동일한 답변을 드리지 않아요. 왜 그러냐? 광고비도 다르고 재고량도 다르고 수익 구조도 다르고 손익분기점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유튜브 영상으로는 평균적인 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잘 쓰면 이 끊기는 매출을 좀 회복할 수 있다. 이런 아이디어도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셔야 돼요. 댓글 남겨주시면 그 업계 상황에 맞게 이번 명절 연휴 주말까지 포함하면 열흘이 넘어가요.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 자, 제가 추구하는 거는 단 한 가지죠. 바로 저비용 고효율입니다. 낮은 금액으로 최대의 매출액을 뽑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 연휴 되게 길어요. 주말도 있어요. 토요일, 일요일, 그 다음에 징검다리죠. 월, 화, 수, 목, 금, 그리고 나서 또 주말이죠. 그러면 결국 열흘이 넘어요. 자, 그럼 30일 중에 열흘, 이거 과연 어떻게 할 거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형식적인 답변을 드리자면 그냥 끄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거에 따르는 피해가 장난이 아닐 거예요. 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광고를 끄면 자사몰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유입자가 하나도 없어요. 항상 자주 오는 사람 말고는요. 그래서 매출이 완전히 뚝 끊기고 방문자도 뚝 끊깁니다. 자, 그리고 끄기 직전에 로아스가 굉장히 좋았다면, 자, 이건 분석 조치 노하우예요. 로아스가 좋았다면 일주일 차에 로아스가 500%다. 그러면 앞으로 500% 계속 유지가 돼요. 하지만 명절 연휴 때문에 캠페인을 꺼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끈 기간이 5일이 넘어가면, 이거 강의에서만 푸는 내용인데, 5일이 넘어가면 다시 켰을 때 머신러닝이 초기화돼 버립니다. 그러면 성과 잘 나오던 것도 무너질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켜두나요? 자, 그냥 켜두면 당연히 매출이 안 나오고 로아스가 무너지겠죠. 자, 그래서 오늘 답변 드리는 거는 예산이 얼마냐에 따라서 조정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예산이 만약에 크고 캠페인 수가 많은 업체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성과 안 좋은 캠페인을 다 꺼버리고요. 성과 좋은 세트 또는 캠페인만 남겨두세요. 예산을 절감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산 같은 경우가 한 4, 50만 원 또는 하루에 100만 원 이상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겠지만, 만약에 예산이 하루에 5만 원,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소액 광고주다라고 가정을 하잖아요. 그럼 이거를 끊기도 되게 애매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연휴 기간이 자료 요 사진 보시면 주말 포함 진짜 열흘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광고를 만약에 끈다 그러면 잘 되고 있던 머신러닝이 초기화 돼 버리겠죠. 그렇다고 킬 수도 없죠. 그럼 요걸 어떻게 하느냐? 일단 사이트 보셔야 돼요. 자, 보시면 특정 사이트예요. 이 사이트는 보면 배송이 안 되는 기간을 명시해 놨어요. 그러면 고객이 이 사진을 봤을 때 물건을 사러 들어왔다가 살까요? 안 살까요? 아마 안 살 겁니다. 어차피 배송 안 되는데 뭐하러 사? 명절 끝나고 그때는 한번 사보자 라고 했는데 명절 끝나면 어떻게 되죠? 조카들 용돈 주죠. 부모님 용돈 드려야 되죠. 수중에 남은 돈이 없네요. 결국 다음 달에 월급 나오면 사자. 그럼 다음 달에 또 살까요? 안 삽니다. 다른 광고 보고 뺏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고객이 들어왔을 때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배송 안 된다라는 내용을 띄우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를 하나 드릴게요. 많은 저희 광고주분들이라든지 수강생분들은 이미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냥 단순하게 배송 안 된다가 아니라 바로 선주문 할인을 거는 겁니다. 선주문 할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배송 이때 안 돼요, 사지 마세요 라고 언급하는 것보다는 지금 우리는 이벤트로 선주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배송이 폭주되고 있고 어차피 연휴 기간 배송도 어렵다 보니까 이 기간에는 특별 세일을 진행하여 배송은 조금 늦을지언정 특별 할인 쿠폰을 증정합니다 라고 멘트를 다르게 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조금이나마 매출이 더 증가가 될 것이고, 그리고 광고 캠페인도 머신러닝을 무너뜨리지 않은 채로 유지시킬 수 있겠죠. 자, 그럼 답 나왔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약에 머신러닝을 초기화시키면 안 될 만큼 성장이 잘 돼 있는 데이터다. 그러면 예산을 조금 줄여주셔도 되고, 그리고 ROAS가 지금 명절 가까워졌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좋지 않다. 그렇다면 그냥 끄셔도 되고요. 약간 애매한 상황이다. 그러면 제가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린 것처럼 배송 그냥 안 됩니다가 아니라 선주문 할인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조금이라도 매출 끌어당겨 주시고, 그리고 광고는 지속해 주시고, 성과 안 좋은 거는 꺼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 명절도 마찬가지지만 연휴가 길다든지 뭐 추석, 설날 또는 뭐 크리스마스 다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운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댓글에다가 하루 예산 나는 얼마 쓰고 있다, 그리고 평균 ROAS 얼마 나오고 있다, 상품은 어떤 거다 라고 한다면은 제가 달아주신 댓글에다가 답변을 남겨드릴 거예요. 답변에다가 이번에 광고 그냥 끄세요, 아니면 효율 좋은 것만 남기세요, 또는 선주문 할인 한번 해보세요, 또는 다른 아이디어가 제가 숨기고 있는 게 있겠죠. 제공을 해드릴 수도 있을 테니까 일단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대행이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개인 강의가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 또는 채널 정보에 제 카톡 링크가 있어요. 이쪽에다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하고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